김용빈 손빈아, 새벽 회의 소집, 원스타 사무실 앞 대혼란. 용빈아, 제발 이번 한 번만 도와줘. 손빈아의 절규. 새벽부터 터진 긴급 상황. 오늘 새벽, 서울 강남에 위치한 원스타, ONESTAR, 본사 앞은 순식간에 취재진과 팬들로 아수라장이 됐다. 가수 김용빈과 동갑내기 절친 손빈아가 함께 모습을 드러냈기 때문이다. 그러나 두 사람의 표정은 전혀 평소 같지 않았다. 미소도, 인사도 없었다. 오히려 굳은 얼굴, 잔뜩 긴장한 눈빛으로 사무실로 들어서는 모습은 무슨 일이 벌어진 거냐, 는 의문을 자아내기에 충분했다. 원스타 측이 이른 새벽 긴급회의를 소집했다는 소식이 퍼지자 주요 언론사 기자들이 일제히 몰려들었다. 일부는 두 사람의 전속계약과 관련된 중대 이슈가 아니냐, 또 다른 일부는 대형 방송 출연을 두고 의견 충돌이 발생한 것 아니냐, 는 추측을 쏟아냈다. 그 순간 카메라에 포착된 장면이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바로 손빈아가 김용빈을 향해 애절하게 속삭이는 장면이었다. 용빈아, 제발 한 번만 더 도와줘. 손빈아의 절규. 한 목격자는 이렇게 증언했다. 손빈아가 갑자기 김용빈을 붙잡고 용빈아, 제발 이번 한 번만 더 도와줘 라고 말했습니다. 순간 용빈의 얼굴이 굳어졌고 깊은 한숨을 내쉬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 발언은 순식간에 언론을 통해 퍼져나갔고 온라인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폭발했다. 무슨 일이길래 손빈아가 저렇게 절박하게 부탁하는 거지? 김용빈이 또다시 친구를 구해내야 하는 상황인가? 혹시 새로운 방송 프로젝트와 관련된 건가? 팬덤 사이에서는 이미 수십 가지 추측이 난무하고 있다. 김용빈은 기자들의 질문에 일체 답하지 않은 채 그저 굳게 다문 입술로 건물 안으로 사라졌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무언가 결단을 내린 듯 보였다. 한 관계자는 익명을 전제로 이렇게 말했다. 두 사람은 1992년생 동갑내기 절친이자 라이벌입니다. 무대에서는 경쟁자지만 사적으로는 서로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존재입니다. 이번 상황에서 김용빈이 손빈아의 부탁을 외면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김용빈은 늘 팬과 동료를 위해 희생해온 가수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단순한 호의가 아니라 자신의 커리어와 이미지까지 걸린 문제일 가능성이 큽니다. 과연 그는 의리를 택할 것인가? 아니면 냉정한 결정을 내릴 것인가? 지금 이 순간 우리는 김용빈의 인간적 시험대를 보고 있는 겁니다. 김용빈과 손빈아, 그리고 원스타의 긴급회의, 그 안에서 어떤 결론이 내려졌는지는 아직 베일에 쌓여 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이 사건은 단순한 회사 내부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트로트계 전체를 뒤흔들 메가톤급 파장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이다. 손빈아의 간절한 부탁, 과연 그는 친구를 구할까? 아니면 냉정하게 돌아설까? 김용빈이 손빈아의 부탁을 받아들인다면 이는 곧 우정의 미담으로 남게 된다. 트로트계에서 경쟁자이자 동반자인 두 사람이 손을 맞잡는 순간 팬덤은 열광할 것이다. 역시 김용빈은 진짜다. 그는 노래뿐만 아니라 마음도 황태자다. 라는 찬사가 쏟아질 것이 분명하다. 그러나 동시에 위험도 따른다. 김용빈이 손빈아를 위해 희생한다면 자신의 스케줄과 브랜드 가치가 흔들릴 수 있다. 일부 업계 관계자들은 벌써부터 용빈이 또 위리 때문에 자신을 갉아먹는 것 아니냐는 우려를 표하고 있다. 이는 곧 충격적인 반전으로 기록될 것이다. 팬덤은 당황하고 언론은 위리 없는 결단이라며 비판할 수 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그는 자신의 커리어를 지키는 전략가로 평가받을 수도 있다. 특히 최근 방송 3, 4위 쟁탈전 한가운데 서 있는 김용빈에게 무분별한 위리는 치명적인 발목이 될 수 있다. 이 경우 김용빈은 냉철한 프로페셔널로서의 새로운 이미지를 얻게 될지도 모른다. 세 번째 가능성은 김용빈 특유의 현명한 절충안이다. 즉, 손빈아를 돕되 전면에 나서지 않고 뒤에서 조용히 힘을 보태는 것이다. 이 경우 그는 위리도 지키고 자신의 커리어도 보호할 수 있다. 팬덤은 역시 김용빈, 똑똑하다 라며 안도할 것이고 업계도 그의 균형 감각을 높이 평가할 것이다. 익명을 요구한 원스타 내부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오늘 회의는 단순한 일정 조율이 아닙니다. 두 사람의 미래가 걸린 중대한 결정을 내리는 자리입니다. 김용빈이 어떤 답을 내놓을지에 따라 트로트계 판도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단순히 가수를 보고 싶어하는 게 아닙니다. 그 가수가 어떤 도덕적 선택을 내리는지까지 지켜봅니다. 김용빈은 지금 단순한 친구의 부탁을 넘어 팬들과 사회 전체가 주목하는 상징적 시험대에 서 있습니다.